안녕하세요. 뿌꾸맘입니다. 피서들은 다녀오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주 금요일에 다녀온 바베큐 팩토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애견 동반 식당을 찾다가 가게 된 곳인데 아이들이 물놀이 할 수 있는 풀장이 구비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었는지 강아지 없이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도 많았습니다. 체인이라 가까운 곳에 기회가 되시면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 영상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용 시간은 주말과 공휴일은 세 시간, 평일은 네 시간입니다. 인당 텐트 이용료는 오천 원이고 강아지는 무료입니다. 축하 케이크, 이유식, 과일을 제외한 외부 음식은 반입 불가입니다.
Music keeps me dancing. Music keeps me all night long. You got the feeling. The music keeps me singing. Yeah. Music keeps me dancing.
나는 귀여운 말티즈 꾸꾸. 나를 보면 세상 행복하대. 내가 웃으면 엄마도 웃고, 내가 펄쩍펄쩍 뛰면 엄마도 뛰고 내가 쿨쿨 자면 너무 사랑스럽대. 그 말티즈는 참지 않지만 괜찮아. 난 괜찮아. 내가 봐도 이쁘고 네가 봐도 이쁜 나는 말티즈 뿌꾸. 행복한 강아지 누구 뿌꾸. 남자지만 여자보다 이쁜 나는 누구 뿌꾸. 뿌꾸는 행복해 하루가.
꼭꼭 되게 놓던 게 보인 is the truth. 겁겁 없이 들어선 도시 when you street. 난 질주해 racing 바다와 도시 위 뒤돌아볼 여유도 없지. 도망치지 마 face it. 달콤한 야매가 열린 우리의 꿈의 도착지.
다른 오르막길에 깜빡거리는 traffic 도시에 퍼지는 내 향기.
When we make perfect dreams. When we make perfect dreams.
We make perfect dreams.
꽉꽉 쥐고 있어 자유로운 들리. 답답한 맘에 불어넣은 시원한 공기.
난 질주해 racing 헤쳐왔으면 네 동해가 나는 건 없지. 놓치지 마 chase it. 미지의 선물이 기다리고
있는 꿈의 도착지.
다른 오르막길에 깜빡거리는 traffic 도시에 퍼지는 내 향기. When we make perfect dreams.
When we make perfect dreams.
When we make perfect dream. I feel good, I feel freedom, I feel good when we make perfect dream. I feel good, I feel freedom, I feel good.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람이야. Good night, 잘 자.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 지친 어깨 기대도 돼. 우린 함께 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람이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무더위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